안녕하세요. 심심해서 나라 많이 만듦. 그런데 백녀가 피산토 지지군을 치네요. 바로 옆에 피산토가 있는데 피산토 지지군을 치는 심장이 그 두꺼운 뱃살을 뚫고 나왔네요. 피산토는 백녀와 교류를 하는 상태라 현재는 백녀를 몰아내지 못하네요. 섬 하나 줄게 이제 떨어져 이런 건가 보네요. 그 순간 세 개국이 연합합니다. 순식간에 세 개의 연합군이 생겼네요.
지에스 전쟁 삭제. 피산토는 백녀를 빨리 이 대륙에 진출하는 걸 원치 않나 봅니다. 위쪽도 전쟁이네요. 그래도 적인 체급은 비슷한데 피백전은 체급이 안 맞잔. 어라라? 백녀가 이긴다? 이 체급 차이를 이겨낼 수 있을지? 그 와중에 밥 겁나 예쁨. 결국 본토에 상륙한 피산토의 해군, 진도에 이어 삼여도까지 피산토가 가지게 될지? 본토를 잃고 수도를 옮기네요. 힘의 차이가 잘 와닿는 전쟁이었네요. 삼여도의 특산물이 나오는 곳을 얻었으니 이제 백녀는 필요가 없죠. 빠르게 해치우는 피산토, 백녀 컷. 이반도의 운명은?
오늘의 아무나 님들아 이거 날먹 같죠? 편집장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신입니다. 바로 본론, 피산토 쿠데타가 탈탈 털리고 있군요. 세계 연합국과 피산토가 합세하니 어찌할 수 없죠. 결국 연합국의 영토로 탈바꿈 되었습니다. 교 삼여시대의 시작과 듣보잡 모루까지 나왔네요. 피산토 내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피산토의 이분의 오가 쿠데타를 일으켰네요. 피산토가 이길 것 같긴 하다만 혹시 모르니까 지켜보죠. 이외진 피산토가 대패하였습니다. 전국을 쥐락펴락하던 피산토가 삼여도보다도 못한 나라가 되었네요. 어휴, 여긴 또 전쟁이냐? 연합군이 강하긴 하네요. 쿠데타들은 자신들은 대탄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피산토 겁나 불쌍해. 피산토도 연합국에 가입하네요. 신이 직접 싸움을 붙여봤습니다. 에트가 연합국에서 탈퇴합니다. 남대탄을 정벌하고 이놈 다시 생김. 북대탄도 처리하고 남대탄은 이름을 아트로디아로 바꾸었습니다. 아트로디아가 위나라에게 선전포고했습니다. 십이 위 국가 간의 싸움 기대되네요. 유튜브가 먼저 땅을 빼앗기네요. 이 전쟁의 승자는 오늘의 아무 말. 전쟁 컨텐츠 너무 달달하다. 오늘도 평화로운 모사반도 아트로디아가 잔타디아로 탈바꿈하네요. 잔이 전쟁은 종료되고 피타 전쟁이 시작되네요. 잔타디아까지 파시츠에게 선전포고를 야무지게 박아버립니다. 전쟁은 잔타디아로 기울고 있고요. 사타츠의 독재자가 판을 쳐서 멸망할 듯 싶네요. 쿠데타에게 지는 추한 사파소였습니다. 빈대같이 버티는 사파소 자식. 최강대국 둘이 싸우고 있네요. 잔타디아와 위나라라니 겁나 강하네요. 어라리요? 잔타디아가 패배한다. 고라고라고라. 위나라의 수도를 꿀꺽한 잔타디아. 잔타디아가 협공을 받아 잔타디아도 예전의 명성엔 미치지 못하게 되었네요. 피산토는 파첸코로 바뀌고 위나라는 리자트로 바뀌고 답답한 신이 평화협정시키네요. 오리티가 리자트에게 선전포고를 박아버립니다. 이 신기하차 망한 반도의 운명은 오늘의 아무 말, 신라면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아직도 독재 체제가 한나라에 남아있네요. 전국 버서즈 한나라, 자기가 페이커인 줄 아나봐요. 파첸코 언제 왔지? 잔타디아에서 대탄의 영토를 꿈꾸는 대탄혁명군이 대규모 탈출했네요. 잔타디아는 한나라에게 영토를 빼앗기네요. 한나라에 속해 있던 정려인이 다시 정려를 재건하네요. 한나라의 루도를 강탈한 잔타디아. 잔타디아가 정려를 파괴했습니다. 대탄 혁명군을 건드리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요. 결국 한나라 멸망이 아니라 빈대 같네. 잔타디아인들이 대탄을 또 만들었네요. 파첸코가 대탄을 이기네요. 그때의 수모를 복수하듯 피산토 시절 땅을 수복하네요. 대탄이 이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이건 뭐야? 귀엽네. 백녀 정려는 끈질기게 버티네요. 파첸코는 정려를, 오리티는 백녀를 치려고 하네요. 대탄이 오리티를 정벌합니다. 아니 언제 죽냐고. 피산토의 영토를 수복했으니 파첸코의 할 일을 다했다고 생각하여 피산토로 다시 바꾸네요. 피산토가 리자트에게 폭탄을 선사하네요. 리자트 불쌍해. 땅에 빵꾸가 생겼네요. 신이 착하게 메꿔주고 있네요. 오리티 멸망. 대피전쟁이 제기되네요. 땅은 대탄이 더 넓은 듯 급속도로 전군하는 피산토. 백녀 통일, 반격해오는 대탄. 응, 어림없지. 대탄도 망했네요. 역시 원조가 최고지. 대탄 멸망. 이 아니라 이거 뭐냐. 대탄 생존. 대탄은 백녀라도 먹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네요. 서 진나라 동 진나라가 싸우는 이반도의 운명은 오늘의 아무 말. 요즘 목이 아프다. 안녕하세요. 모사입니다. 후 한나라가 건국되고 산권족은 북동쪽 영토를 잃고 한나라는 피산토에게 그리 쉽게 죽어주지 않는군요. 이런 칸티드에서 어떠한 나라가 독립했네요. 이 나라는 칸타디아로 칭하게 되었습니다. 산권족은 이제 여덟 명 남았네요. 리자트의 영토를 약탈하는 피산토가 보이네요. 피산토와 한나라의 전쟁이 종료되었습니다. 어라 아니네. 한나라는 젠티드가 되었습니다. 켄티드의 본토를 피산토가 침공하고 있네요. 성 하나도 놔주지 않는 피산토의 예민함이 돋보이는 전투네요. 결국 침공당한 켄티드. 켄티드는 이라핀이 되었고 피산토의 본토, 산토에서 위쪽 나르마 지역과 다른 지역에서 많은 국가가 창설되네요. 결국 본토를 따인 이라핀, 결국 반란까지 일어나서 이제 이라핀에게 섬은 없네요. 진나라가 피산토의 인구를 대량 살상해서 영토는 없고 땅만 횡히 있네요. 피산토는 또 이런 수모를 겪게 되네요. 현대까지 역사가 제일 길었던 피산토, 이렇게 멸망의 길을 걷는 것인가?
다른 나라가 대신 땅을 떠먹여주네요. 커스그램 제국을 건드리다니. 땅이 모자라지니 땅을 추가해 줍시다. 산도의 한이 재건되었네요. 이 연합은 뭐지? 옛 신나라와 이라핀으로 구성되어 있군요. 라스라핀 연합이 생겼습니다. 초심 잃은 반도의 운명은 오늘의 아무 말, 이때 진드기 왜 안슴?
때는 오 세기 중반 남서쪽에 강한 연합이 눈에 띄게 팽창하여 구성원을 지켜보니 미치광이 나라안이 다시 등장했네요. 이래도 인기 일 위 국가임. 진드기를 사용하니 빠르게 발전되네요. 열도에 또 다른 연합체계가 생겨났습니다. 그것을 일본 연합이라 칭했지요.
북동쪽에도 연합이 창설되었네요. 이제는 개인 국가는 살아남을 수 없겠군요.
얘네는 못살음. 한국 연합이 연체에게 선전 포고를 하면서 남서쪽을 향한 욕구를 표출하는군요. 대륙 진출에 열기 돋보입니다. 허나 신의 눈에 들어온 것이 있습니다. 제주도와 독도가 없다는 끔찍한 사실을 알아버린 것입니다. 즉석해서 만들어주는 신. 허나 컨트롤이 안 좋은 모사신은 어쩔 수 없이 느리게 할 수밖에는 없겠군요. 독도의 터에 흙을 불어붙는 신, 귀여운 독도가 생겨났습니다. 울릉도 터를 모르는 신은 대충 건축합니다. 어어어어, 그만 다뤄보도록 하자. 독도보다 몇 배나 큰 울릉도를 저렇게 표현하다니 편집하는 신은 슬픕니다. 북한군이 섬에 상륙작전을 펼치네요. 정말 끔찍한 사실을 알아버렸습니다. 북한이 선전포고를 하여서 남한은 이득 보는 게 없다는 것이었죠. 일본까지 발벗고 나온 시점에 그저 연합이라서 전투를 진행하는 한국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 와중에 왜 외교주의 국가는 일본 열도를 좀먹고 있네요. 점점 나라들이 판타지에서 현대로 바뀌고 있네요. 간선은 대륙을 통으로 먹지 않고 전투는 찔끔찔끔씩 하고 남의 땅을 좀먹고 사는데 큰 전쟁이 안 나는 것을 보면 그 집단의 교묘한 외교술이 잘 드러나 보이네요. 실로 대단할 따름입니다. 이 판도에서의 전쟁은 끊이지 않는군요. 일본 연맹은 섬을 약탈하여 그곳을 식민지로 만드는 데에 뽕을 뽑고 있었죠. 최대 전성기와 연맹의 최대 전성기 중첩되니 굉장히 강한 연맹이 되는군요. 신은 탐나를 건국시키고 적극적인 지원에 나갔습니다. 어허허허허허허. 계속 팽창 정책을 추진하던 간선 제국은 종이 호랑이의 뿐일까요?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이 탐나를 먹었습니다. 바다까지 먹어버렸네요. 간선 제국 뚜까 맞는다. 소련이 공존하는 듯 보였던 백녀를 잡았습니다. 실로 얍삽하네요. 소련도 일본 연맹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현대로 흐르는 역사. 그럼 육 점 이오의 참사를 보아한다는 뜻이 되죠. 정말 슬프군요. 육 점 이오 참전 용사분들 감사합니다. 이것이 다구리 수법이로군요. 삼 팀이 일 팀을 잡는다니 착하게 말하면 외교를 잘하고 나쁘게 말하면 티밍충이네요. 단시간에 수도가 함락당하고 거의 도가내 된 쥐의 꼴이 되었네요. 결국 합병되네요. 세월이 지나며 육 점 이오의 시대가 왔군요. 한국전쟁 시작. 과연 역사대로 부산까지 밀리고 인천에 상륙을 갈지. 한국 정부가 제주도에 수립됩니다. 하지만 평양 상륙작전과 부산 상륙작전으로 통일을 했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싸우게 하려고 클릭을 하는데 인구가 없어서 영토가 아작 났네요. 그 순간 일본이 홋카이도 영토를 잃었군요. 전부 서로 싸우게 했습니다. 과연 전국 통일의 주인공은 어떤 나라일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대몰리신은 규칙을 엄격히 정하여 서로의 밸런스를 준수하며 지원을 해줄 것입니다. 과연 훗날 전국을 쥐어잡는 국가는 어떤 나라일지 실로 궁금하군요. 홋카이도 쪽에 거의 모든 사람을 넣었습니다. 대마도가 없는 걸 깨달은 대모리신. 이제 와서 추가하기 귀찮으니 그냥 보도록 합시다. 이 많은 국가 중 아직 한국이 있을까요? 집에 있던 것들을 끌어오는 신. 아니, 한 시간 지났다고 결국 동전을 튕기는 신. 신이 전국을 통일했네요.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오늘의 아무 말, 이 컨텐츠 많이 우려 먹었으니까 보내줘야지.